신약성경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아멘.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셨고요. 조롱을 받으셨고요. 십자가 위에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죽음에 그치지 않고요. 죄의 값을 지불하는 대속의 죽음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오늘은 그 부활하심을 기념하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요, 분명히 생명이 있고 기쁨이 있고 화평이 있는 좋은 길입니다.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생명의 길, 찬양과 기쁨의 길을, 그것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거룩함은요, 마치 예수님의 십자가처럼 때로는 희생하고 때로는 헌신하고 때로는 고난이 동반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거룩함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주신 구별됨이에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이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우리에게 주신 고난의 의미가 무엇이며 고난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해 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다시 한 번 더 기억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고난주간 다섯째 날, 보통 성금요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의 죽음을 세상은 조롱했어요. 너가 정말 하나님 택하신 자 그리스도라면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너 자신부터 구원하라고 조롱을 받던 세상 사람들, 세상의 어떤 시선, 그것에 머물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그 세상의 시선, 조롱, 그것을 좀 넘어선 여인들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위해서 향품을 준비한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습니다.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죽음 이후 뿔뿔이 흩어졌어요. 혹 예수님을 죽인 빌라도, 그리고 그의 군병들, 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들도 잡아서 어찌하면 어떨까라고 두려운 마음에 흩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죽으신 이후에 몇 가지 사건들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요청합니다. 그 시신을 달라고. 그리고 자기가 만들어 놓은 아무도 사용해보지 않은 무덤에 예수님의 시체를 안치합니다. 그는 유대인에게 굉장히 지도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자였어요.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였음을 어찌 보면 조금 감추다가 예수님의 죽음 후에는 드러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반면에 아무도 모르게 예수님께 찾아와서 영생의 길을 물었던 니고데모는요, 몰약과 침향 섞은 향료를 가져와서 예수님의 시체에 사용하려고, 예수님의 장례에 사용하려고 마리아의 향품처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유대는요, 굉장히 건조한 기후입니다. 그래서 매장 문화보다는 굴을 판다든지 땅을 이렇게 파가지고서는 시신을 그대로 그 안에다가 보관해 두면 그게 마치 이렇게 싹 이렇게 좀 말라버리는 그런 그 장례 문화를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장례 그 안에 굴을 파서 시신을 안치하고 그 앞에 큰 돌로 무덤을 가렸는데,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으면서 걱정을 하게 되어집니다. 무엇이냐면 자신들이 예수님께 드릴 향품은 준비했는데 어떻게 그 돌을 움직일까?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등장하지 않지만 혹 빌라도가 예수님의 시신이 어떻게 될까봐 군병들을 시켜서 그 무덤 앞을 지키게 하기도 했습니다. 이 군병들이 여인들에겐 걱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이요, 두 가지 사건으로 놀랍니다. 무덤에 가까이 왔을 때 무덤을 막고 있었던 돌이 불러진 것, 그것에 먼저 놀랐고요. 그 안에 들어가서 확인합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있어야 할 곳에 시신이 없는 것을 보고 다시 한번 놀라게 되어집니다. 저는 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 예수님을 우리가 구주로 믿고 고백하면서 예수님의 삶을 살아가는 데는 우리도 두 가지 큰 놀라는 사건이 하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우리는 자신 있게 생명이 있고 스스로 살아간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는 죽은 영혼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건 첫 번째, 저는 놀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멀쩡히 숨쉬고 살아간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우리가 죽었던 영혼이라는 사실은 우리는 놀랄 수밖에 없고요. 두 번째는요, 그 죽은 자 가운데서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의 사랑에 또다시 놀랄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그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기만 한다면 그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의인이라 칭함을 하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겠다고 한 하나님의 약속에 우리는 놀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들은요, 그 무덤 안에서 놀라면서 떨고 있을 때 흰옷 입은 두 사람을, 다른 성경에서는 천사라 표현하고 있는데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5절 후반절인데요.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예수님이 분명 3일 전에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리시고 물을 흘리시면서 돌아가신 것을 그들이 확인했고요. 로마 군사들이 창으로 찌르면서 그의 죽음을 다시 한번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예수님을 지칭하여 말하기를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라고 얘기하면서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라는 놀라운 말을 듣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분명 제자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매를 맞고 죽을 것이다. 그러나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분명히 가르쳐 주셨어요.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죽으신 지 3일 만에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결국 이 여인들은요, 예수님의 슬픔 때문에 마음 아파하면서 무덤을 찾았지만 그들이 발견한 것은 빈 무덤이었어요. 아무도 없는 무덤이었어요. 죽은 자가 있어야 할, 죽은 시체가 있어야 할 그곳이 아니라 빈 무덤만 그들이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요, 복음이에요. Good news. 우리에게 주는 생명의 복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세상은요, 또 혹은 어쩌면 우리들도 예수님의 죽음은 분명히 기억하고 있는데 그 죽음에 머물고 있는 무덤만 바라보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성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의 가르침, 그의 행적, 일반 인간이어서 도무지 행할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성인이라고 구별은 하고 있는데 그 예수님을요, 죽음, 그 무덤에만 갇힌 채 예수님의 한계를 제한하는 세상의 시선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무덤이란 곳은 어떤 곳입니까? 바로 죽은 자가 머무는 곳이에요. 더 이상 생명의 호흡이 없는 곳입니다. 경험해보지는 않았지만 시체가 썩는 냄새는요, 상당히 고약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이렇게 견뎌보면 것 같아요. 음식물이 썩는 냄새, 고기가 썩는 냄새, 그리고 비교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냄새를 상상한다면 이 무덤이라는 곳은 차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곳이에요. 죽음이 있는 곳, 냄새가 나는 곳.
세상은요, 예수님의 죽은 역사에 초점을 맞추면서 죽어있는 자의 무덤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하면서 고대 이스라엘 역사 안에 있는 신화와 같은 것으로 한정짓는 세상의 시선을 우리는 맞닥뜨릴 수 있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 예수님의 부활을요, 부패하고 위선에 가득 찬 종교 지도자들이요, 뭐라고 표현할까요? 교인들을, 사람들을 착취하고 탄압하고 탈취하는 그들의 전유물처럼 오용하는 경우도 우리는 교회 역사 안에서 맞닥뜨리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그것은 분명히 살아있는 하나님의 역사이고 하나님의 은혜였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혹은 교회에 타락하고 부패한 지도자들은 오용했음을 우리는 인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한번 확인해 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역사적 사건이기 때문에 알고 있는데, 그 예수님의 죽으심에 머물고 있는 무덤에 혹은 성경 안에 갇힌 고대 이스라엘의 신화에 남겨진 역사로 제한하면서 여인들이 찾았던 죽은 자가 머물고 있는 무덤에만 우리의 시선이 머물고 있지는 않은지요. 이 여인들은요, 예수님의 죽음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을 슬퍼하면서 어쩌면 세상이 단정하고 있는, 세상이 제한하고 있는 예수님을 죽음을 바라보면서 무덤을 찾았지만 그들이 발견한 것은 빈 무덤이었습니다. 죽음의 권세를 당당히 이겨내신 예수님의 부활하심의 첫 목격자들이 이 여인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빈 무덤을 처음 발견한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안이 되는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유대사회에서 여인들의 지위는요, 매우 낮았어요. 성경에서조차 사람 숫자를 셀 때는요, 어린이와 여자아이들은 뺍니다. 기억하시죠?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몇 명을 먹였다고요? 5,000명을 먹였습니다. 그때 사람 수 5,000명을 세는데 여자와 어린아이 뺐어요. 남자 성인들만 5,000명이라고 성경에 분명히 기록하고 있어요. 여인들은 숫자에도 포함되지 않는 숫자였어요. 그런데 그 여인들이 예수님의 빈 무덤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첫 목격한 것이 우리에게 어떤 위안이냐면, 저와 여러분은요, 어쩌면 이 여인들처럼 아무런 힘도 없고요, 권력도 없고요, 지위도 없는 그런 사람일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민주주의라고 해서 국민주권주의라고 해서 나라의 힘이 우리에게 나온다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정말로 저 여의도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주인으로 생각할까라는 질문을 해보면 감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No. 국민들이 두려우면 이렇게 정치하지 않겠죠. 혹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들을 섬겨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가 하면 물어본다면 부끄럽지만 No! 라는 대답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저와 여러분을 여러분처럼 남들에게 집중받지도 못하고 이목받지도 못하는 그런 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감동과 감격이 첫 증거되어진 역사가 있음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생명의 복음은요, 지위, 권세, 명예 그걸 찾는 것이 아니에요. 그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인들은요, 예수님의 부활하신 소식을요, 제자들에게 알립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에 등장하지 않지만 다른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는데, 뒤에도 나오는데, 도무지 제자들은 반응하지 않아요. 다만 베드로가 그곳에 가서 빈 무덤을 다시 한번 확인한다라고 성경에서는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들은요, 제자들은요, 뿔뿔이 흩어집니다. 다시 생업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잊은 채 살아갈 뿐이에요. 예수님은 이 여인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친 대로 갈릴리에 먼저 가실 거라고, 그리고 제자들을 만나실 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요, 무덤에 머물지 않으셨습니다. 죽음이 있는 곳, 온갖 더러움이 남아있는 그곳에 머물지 않으시고 살아나셔서 그들에게 생명의 소망을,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분으로 성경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 한 절 읽어드릴게요. 고린도전서 15장 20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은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생명의 첫 열매로, 부활의 열매로 우리에게 오셨고 우리에게 그 열매를 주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을 찾았지만 여인들은요, 예수님의 빈 무덤을 발견하는 어쩜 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 복이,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 부활의 현장에 우리가 참여함으로 이 땅 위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생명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요, 여전히 예수님의 무덤에만 머물고 있는 시선을 가지고 있어요. 허나 우리는 그것을 넘어선 빈 무덤, 죽은 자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으면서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바다교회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